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랜섬웨어에 관련된 이 보안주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 한국 사회도 이 랜섬웨어 해킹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고라기보다는 사건이죠. 왜냐면 랜섬웨어는 명백한 범죄행위입니다. 남의 피씨에 들어있는 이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일정 금액의 돈을 받고 그 암호를 풀어주는 그 비밀 키를 주는, 넘겨주는 것이죠. 근데 대부분 이런 그 랜섬웨어 프로그램을 갖고 이런 사고를, 사건을 일으키는 그런 범죄자들은 실제로 그 랜섬웨어가 어떻게 작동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 암흑의 통로를 통해서 이 랜섬웨어 공격 수단을 손에 쥐고 무분별하게 그냥 뿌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데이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기업이나 이런 데에서 당황해서 일단은 급하게 뭐 고객들의 이제 정보나 이런 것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일단 해커스들이 원하는 그런 비트코인 같은 그 가상화폐를 구해서 그 돈으로 지불을 하는 것이죠. 그럼 추격도 힘들기 때문에 범인을 잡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 랜섬웨어 공격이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집중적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죠. 왜냐면 우리나라는 이 정보보안 이런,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 고객들의 정보가 유출이 되더라도 그 피해 손해배상 청구가 그 미국처럼 징벌적 손해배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뭐 비용을 들여서 보안을 강화하기보다는 그냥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관련된 손해배상 뭐 그런 소송이 있어도 뭐 어느 정도 이제 보안 투자보다는 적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보안 쪽은 이 기업의 투자 순위 중에 가장 뒤쪽에 속해 있습니다. 그다음에 경기가 좀 나빠지고 그러면 보안 투자를 뒤로 밀어버리죠. 그런데 이 랜섬웨어 공격이 발생했을 때 이 피해가 광범위하게 나타나죠. 왜냐면 회사는 중요한 데이터들이 다 암호화돼 버리기 때문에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런 암호화되기 전에 고객들의 정보가 외부로 유출된지도 확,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버리죠. 이렇게 되면 개인들의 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경우에는 그 정-, 유출된 정보를 가지고 이 차 범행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더 큰 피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이런 랜섬웨어 공격에 대해서 일단 급하게, 급하다는 핑계도 있고 뭐 당장 사업을 해야 되니까 이 랜섬웨어 해킹 세력들이 원하는, 범죄자들이 원하는 이 비트코인을 사서 지불을 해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암호를 열 수 있는 키를 받으면 다행인데 그것도 제대로 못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완전 사기꾼들이죠. 근데 이 키를 받더라도 대부분 보면 이게 랜섬웨어가 걸리기 전, 그 전 날짜로 이거를 백업을 해 두면 실제로 이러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냥 백업을 해서 그 과거 그 사건이 벌어지기, 이제 랜섬웨어 공격을 받기 전으로 도, 날짜를 돌려버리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그런 백업을 안 해놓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업들 중에서도 이런 사고가, 사고가 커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예스이십사가 최근에 이런 랜섬웨어 공격을 받았고, 근데 이 들리는 말에 의하면 이 랜섬웨어 해킹, 해커들이 원하는 비트코인을 지불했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보안업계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왜냐면 당장 예스이십사는 뭐 고객들의 이런 그 응대를 해주기 위해서 서비스가 전혀 접속이 안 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루라도 이게 셧다운이 돼버리면 손해폭이 굉장히 컸죠. 그래서 급하게 뭐 비트코인을 지불했다는 그런 말, 그래서 다시 오픈했다는 얘기 들지만, 그리고 나서 곧 이어서 또 얼마 지나서 또 이제 예스이십사에는 이런 랜-, 랜섬웨어 공격을 받게 됐습니다. 왜냐면 이 랜섬웨어를 공격을 받고 나서 이 비트코인을 사서 지불해서 뭐 다시 서비스를 개통했다, 이런 게 전 세계 랜, 이 랜섬웨어 범죄자들 사이에 소문이 나버렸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렇게 쉽게 비트코인을 지불해서 지들이 이 문제를 그냥 쉽게 해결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완전히 이제 동네 그 뭐랄까요, 동네북이 된 것이죠. 전, 전 세계적으로 뭐 랜, 랜섬웨어로 돈을 끌어모으는 이런 범죄자들이 온 동네 범죄자들이 다 모여든 겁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여러 번 다발 여러 번 반복해서 이런 범죄 행위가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보안 쪽에 투자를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요번엔 금융기관인 웰컴 금융그룹도 이 랜섬웨어 그 세력의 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게 러시아 랜섬웨어 해킹 범죄 조직이라고 그러는데, 이 그 금융그룹 같은 경우는 금융정보가, 개인의 금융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이죠. 왜냐면 이런 금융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경우에는 그 이 차 범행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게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런 그 뭐 이런 정보 보안뿐만 아니라 특히 에이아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이 이제 발전하면서 이런 것들과 연계돼서 이런 보안 쪽을 강화하는 그런 보안 업체들이 많이 생겼죠. 뭐 대표적으로 상장되어 있는 업체 중에 이글루나 뭐 지니언스, 파수, 한싹 뭐 이런 업체들이 상장되어 있어서 이 에이아이 기술과 접목되어 있는 정보 보안 기술을 제공해 주는 업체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업체들이 그 앞으로 이제 정보, 그러니까 보안 사고가, 보안 사고나 보안 사건이 점점 고도화되고 더 다양해지면서, 그리고 또 그 이 피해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미리 보안을 강화하는 투자를 통해서 충분히 예방하고 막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기업들은 이러한 보안 쪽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낮죠. 에스케이텔레콤이 우리나라 최고의 정보 그 통신 서비스 업체인데 이 업체도 해킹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뭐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이 기업들의 보안에 대한 투자는 기본적으로 너무 그 보안 투자 자체도 낮지만 인식 자체도 낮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렇게 되는 데에는 이 보안 사고를 통해서 개인정보가 외부로 유출되더라도 이에 대해서 기업들에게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미국 같은 그런 정보보안의 선진국과 다르게 솜방망이 처벌을 한다는 것이죠. 개인당 뭐 만 원 준다든가 아니면 한 달 서비스료를 무료로 해준다든가 이 정도가 대부분 다라는 것이죠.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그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보안사고가 발생하면 그 회사는 파산했다고 보는 게 맞을 정도로 대규모로 개인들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함-, 어, 소송을 당합니다. 그리고 보-, 그 변호사들도 가만히 안 있죠. 왜냐면 변호사들에게는 이 보안 소송을 통해서 이 기업으로부터 수백억을 뜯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 보안, 변호사들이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변호사들에게 기업은 주요한 고객이기 때문에 이런 소송을 맡게 될 경우에는 기업들 고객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잘 나서지 않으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이, 이런 기업들 사고는 그 쉽게 이게 좀 뭐랄까요, 해결되지 않고 계속 그냥 문제를 키워가는 쪽으로, 결국은 이 요번 사건에서도 랜섬웨어, 외국에 있는 랜섬웨어 그 범죄자들 배만 불려준 꼴이 돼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이버, 사이버 보안에 대한 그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계속 매년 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투자를 우리나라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제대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랑 거래하는 외국 기업들도 좀 꺼려하는 거죠. 그리고 요번에 백영훈 장관도 좀 정-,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됐는데요. 좀 굉장히 부처 이름이 긴데 이 백영훈 장관도 처음에 그 이 장관 후보자가 돼서 인사청문회 할 때 사이버 보안에 대한 국가 시스템을 점검해서 이에 대해서 고도화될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로 에이아이 관련된 뭐 보안이, 사이버 보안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지만 지금 장관이 되신 지 몇 개월 지나도록 여전히 우리 기업들은 이런 보안에 대한 투자를 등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런 랜섬웨어 그 보안, 예, 랜섬웨어 해킹 사고 같은 경우는, 사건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에요. 왜냐면 워낙 랜섬웨어에 대해서 사고도 예전에 많이 났고 거기에 대해서 기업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서 대부분 기업들에 의해서 차단이 됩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은 너무 이 보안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죠. 지금 상황으로서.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또 이런 보안업체도 이렇게 많습니다. 지난번에 하나증권에서는 정리한 그런 편인데요. 이렇게 보안업체들도 상장되어 있는 업체도 굉장히 많죠. 근데 중요한 건 보안 시장은 작은데 보안 기업은 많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일종의 그 레드오션처럼 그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업체들 간의 합종 연횡을 통해서 좀 그 큰 보안업체가 탄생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장이 너무 작다는 겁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해서 그렇게 된 것이죠. 근데 요번에 이제 미국에서 팔란티어 같이 보안 관련돼서 이제 군사정보 보안이나 이런 쪽으로 큰 이 팔란티어는 사상 최고 주가를 경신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나름대로 미, 그, 미 군에, 미 군의 이제 정, 군사정보 보안 쪽을 이제 맡으면서 이제 아주 그냥 불같이 회사 성장을 했죠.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좀 투자를, 기업들도 투자하고 정부도 투자를 해서 이런 보안 쪽을 강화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게 에이아이 시대에는 보안이 한번 뚫려버리면 사람이 생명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는 보안이 뚫려서 자동, 자율주행 자동차의 그 운전할 수 있는 그 권한이 외부로 넘어갈 경우에는 그 차를 타고 있는 사람은 그 암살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상장되어 있는 보안주 중에 최근 들어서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고 에이아이 관련돼서 주목을 받고 있는 업체들입니다. 이 업체들에 대해서 이 네트워크 보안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는 추세에서 기업들이 그나마도 좀 투자를 해주고 있는 기업들이에요. 투자를 하고 있는 분야고 네트워크 보안 쪽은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종목들은 그래도 시장에서는 나름대로 자기 시장을 가지면서 실적도 적자인 기업들이 있지만 그래도 흑자를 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 이제 보안 쪽에 기업들이 이제 투자를 늘리고 할 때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잘 보시면 그 앞으로 보안 쪽은 계속 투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도 돈을 버는 기업들이 나옵니다. 이런 기업들을 장기 투자하신다면 꽤 괜찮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